자, 저희 이공이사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 투의 무대 행사 오늘 마지막 회차입니다. 어, 저희 럭키 드로우 행사 진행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본인 착, 좌석에 착석해 주시고요. 네. 지금 자리 찾으시는 분들만 착석하시면 바로 배우분 모시겠습니다.
영탁 등장. 보고 싶었죠? 나도 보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씨지브이에서 만날 수 있게, 탁쇼의 남자 주인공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탁입니다. 아, 남, 남주 박영탁, 여주 영불스, 탁스의 영원한 주인공. 이거 계속 달랐던 거예요? Oh my. 왜 오늘 사진 찍지 말라고 그러지? Oh my. 아, 이거 보자. 나도 볼 수 있게. 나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뭐, 그, 뭐야, 태그된 거 피드들 나도 보니까 이렇게 멘트 다 올려주세요. 네. 고마워요. 아. <laughs> 어, 여주, 어, 출연하시는 여주분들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막 얼빠고 막 출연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아. 이렇게 보니까 좋죠? 네! 저도 좋습니다. 아. 영화에서 어, 어떤 부분들이 좀 기억에 남아요? 응? 남주? 어.
연기! 연기!
브라질? 어. 브라질의 여, 연기 이렇게 저 어, 뭐라 그랬지? 어저께 대사가 뭐였지? 어, 어 대박! 어, 예. 어, 대박! <laughs> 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어 삼바. <laughs> 뭐, 음, 뭐 뭐라고요? 에? 다 좋았다고? 음. 원래는 더 잘 준비해서 음, 더 노래 잘할 수 있도록, 무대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에? 오겠죠. 네. 기다리세요. 제가 기다리라고 해도 어쨌든 늘 꽤나 좋은 결과물들로 찾아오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믿고 늘 믿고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올해도 또 뽑기 타임이 있습니다. 네. <laughs> 오늘의 마지막 뽑기 타임인데요.